신랑분이 닭, 저기 뭐 닭 드시잖아요.
네.
삼재가 들어오셨네. 잠시만요. 자, 올해 보면은 이제 우리 신랑분께서 이제 쌍삼재에 들으셨어요. 몸삼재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제 내가 태어난 일에 10월 3일에 내가 태어난 일에 내가 이제 삼재가 또 껴있어요. 이제 태어난 연도수에도 닭이라는 삼재가 껴있는데 태어난 일에 내가 또 이제 뱀이라는 이제 뱀띠에 거 있어서 삼재가 껴있기 때문에 쌍삼재라고 그래요. 이제 몸으로 칠 수 있다. 이래가지고 이제 다칠 수도 있고 이제 거리거리 뭐 이렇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 남편분이 지금 직장을 다니시나요?
네.
혹시 지금 남편분께서 문서운도 들어오고 이렇게 승진운도 들어왔는데 혹시 뭐 이동할 수 있는 뭐 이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직장을 옮긴다거나 집으로 이동을 한다거나 뭐 차를 산다거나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동이라고 해요. 그거는 좀 이동수도 있고 문서운도 있어요.
네네.
문서운도 있는데 혹시 뭐 지금 준비 중인 게 계신가요?
지금 주말 부부인데 홍성으로 이사를 와야 될 것 같, 그 고민 중에 있어서 이사를 오게 될 확률이 좀 클 것 같아요.
이사를 이쪽으로 오시는 거야? 아니면 이제 다 홍성으로 가시는 거야?
제가 이제 그것도 고민이긴 한데 지금 애들 환경 때문에 오는 쪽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지금 우리 기주님도 지금 이제 4월생이잖아요.
네.
4월생이래 내가 태어난 달에 이제 뱀이 있기 때문에 이제 삼재도 같이, 내가 삼재는 아니어도 삼재 운을 같이 갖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제 내가 태어난 이제 달에 내가 좀 짜증이 많이 날 수 있고 이제 그 사건 사고가 좀 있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지금 우리 가게로 아까도 이제 뭐 안경을 하신다고 했으니까 지금은 조금 답답한 형국이에요. 지금 이제 뭐 어쨌거나 경기도 지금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람을 많이 왕래를 하는 곳이잖아요.
네.
어찌됐든 간에 거기에 좀 뭐라 그럴까 좀 답답하다. 좀 이렇게 장사가 될 조금 한 1년이면 12달이면 한 3, 4달? 이 정도는 장사가 좀 그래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나머지는 조금 이게 되는 둥 마는 둥 이렇게 하면서 좀 많이 이렇게 조금 요동 이렇게 조금 힘들게 가신 것 같아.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지금도 겨울수예요. 그리고 형국도 안 좋은 데다가 지금 본인이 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렇게 흐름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앞뒤로 다 막혀있는 형국이에요. 그리고 본인도 마음이 떴어. 마음이 떠서 지금 이것저것 생각은 되게 많으나 내가 장사를 어떻게 해봐야지 이렇게 해봐야지 뭐 전략도 짜보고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지금은 아직은 어렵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또 우리 기주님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어찌됐든 간에 몸적으로 기운적으로도 조금 이렇게 조금 안 좋다고 나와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렇게 차갑거나 좀 냉하다는 소리예요.
네네네. 네.
냉하거나 그리고 또 이제 흔히 말하는 하체 쪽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여자의 이제 그쪽으로 좀 안 좋다고 얘기가 나오는데 뭐 아프신 데 있나?
어, 네. 맞아요. 지금 자궁 쪽이 안 좋은 것 같아서 병원 예약을 저희 큰, 저 병원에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병원을 한번 가보셔서 뭐 크게 탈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
크게 탈은 없는 것 같은데 조금 이렇게 염증 같은 것도 좀 심하게 있으신 것 같고, 좀 냉한 데 앉지 마시고 조금 아래를 좀 따뜻하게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음, 네네네네. 음,
그리고 또 뭐가 됐든 간에 지금 이렇게 두 분을 이렇게 봤을 때, 사주로 봤을 때 어찌됐든 간에 좀 이렇게 좋은 것 같으면서도 조금 이렇게 말수도 없고 좀 조용하다 그래요.
네. 음, 어, 네네네.
그러니까 왜 우리 기주님도 그렇고 우리 대주님도 그렇고 좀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주야.
음,
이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서로 간에 좀 이렇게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애틋하고 이런 것도 있긴 있는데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좀 애틋하고 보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붙어 있으면 뭐 싸우는 크게 막 크게 싸우는 건 아니에요. 아닌데 서로 간에 외로움이 많기 때문에 이게 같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를 때가 많단 말이에요. 어?
네네.
맞으면 맞다 그러시고 틀리면 틀렸다 얘기해 주세요.
네, 맞아요.
그리고 어찌됐든 간에 또 이렇게 우리 대주를 바라봤을 때 회사에서도 자꾸 승진운이 보이는데 몇 월 달 하셨어?
어, 승진했어요. 어, 1월 달이에요. 1월, 2월?
올해?
네네.
또 승진운도 있어서 승진을 어쨌거나 했으니까 좋은 일이고, 또 문서도 올해는 말고 한 내년 후반, 내후년 한 1, 2년 이 사이에 또 문서가 하나, 둘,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음, 네네네. 음, 네. 아,
뭐가 됐든 간에 이제 뭐 생각을 하신다고 했지만 근데 그거 문서는 좋은 거니까 뭐가 됐든 간에 그걸 잡으시는 건 좋을 것 같고, 남편분도 조금 입설구설은 있어요.
네네. 네. 음,
회사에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직장에 다니다 보면은 시기 질투하실 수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그거에 연연해 하지는 말라고 하세요.
음, 네.
어쨌거나 스트레스 받지는 필요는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아무리 삼재고 내가 몸 삼재로 친다 하더라도 직장에서 어쨌건 혹시 이렇게 뭐 빌고 가시나요?
어떻게 빌는 거예요?
뭐 이렇게 무당집 이렇게 저희 같이 이런 데 다니셨었나요?
아, 아, 예전에 한번 사업한다고 해서 국 같은 거 한번 한 적 있어요.
아니면 뭐 굿 같은 걸 하신 거야? 언제 하셨어요?
저기, 그러니까 2018년 3월, 6월 달인가?
무슨 굿을 하신 거예요? 무슨 굿을 하신 거예요?
일단 새로 이제 사업을 하니까, 네네, 잘 좀 해달라고.
아, 사업장은 이제 재수굿이라든지 문 열어달라고 그런 걸 하신 거예요?
네네네네네. 네, 문 열어달라고.
어쨌거나 그래도 하셨으니까 잘하신 거야.
네.
잘하신 거고, 뭐 지금 그렇게 했더라도 이렇게 장사가 어쨌거나 지금 먹고 살고 계시잖아. 뭐가 됐든 간에 가정이 편안하고, 다른 거 없어요.
네네네.
올해 수전에서는 그 잘만 넘어가면 돼. 몸으로 치는 거, 다치는 거, 뭐 금전도 조금 크게 뭐 돈이 그렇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니에요.
아,
먹고 살 수는 있어. 그렇다고 해서 크게 들어오는 돈도 없어.
네네네.
어쨌거나 지금 신랑은 명예를 얻었고, 근데 어쨌거나 우리 기주님도 사업장으로 그래도 돈을 어쨌거나 이렇게 12달이었으면 한 세네 달은 돈을 이렇게 막 들어왔어.
네.
대표님 이제 대표로 있나요? 아니면 뭐 대표로 있어요?
저 대표. 네.
그래도 내년 4월수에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
음,
좀 짜증도 많이 나고 또 집안으로 좀 우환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자손들 있나요?
네, 있어요.
몇 살 몇 살이에요?
우리 아이들 지금 5살이면 아직 어리잖아.
네네.
어리는데 그래도 이제 겨울수에 있어서 뭐가 됐든 간에 겨울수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거리거리 달 때 조심시켜 주시고 뭐 이제 크게 탈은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탈은 없을 것 같고 그래도 좀 이렇게 남편이 삼재 쌍삼재가 껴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이제 이런 쪽에 아시는 쪽이 있으시면 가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삼재풀이를 해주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런 거는 이제 뭐 그게 궁금하시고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시면 뭐 전화를 이제 다시 전화를 줘서 저랑 상담을 하셔도 괜찮고 그런 거 뭐 따로 그거 말고는 크게 그 탈은 없을 것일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집은 안 옮겨요.
어, 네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안 그래도 7살이나 애가 8살 때 옮겨, 7살 정도 옮길 것 같아서
음. 그러면 여기서 홍성으로 가시는지 아니면 여기 살지 그 걱정이신 거예요?
그 고민이에요. 네. 그게 너무 고민이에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있는 것보다는 남편한테 가 있는 것도 다 괜찮다고 나와요.
아,
그런데 우리 기주님이 거기에서 살림을 하고 있지는 않아.
네네. 아, 진짜요?
집에서 가만히 있지는 못하고 그래도 뭔지 모르게 이 끈을 놓치지는 않으실 것 같아. 왔다 갔다 왕래는 하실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집에 있으면 숨이 막혀 죽어. 본인은 답답해 죽어.
음,
내가 이렇게 뭐 이렇게 지아비를 모시고 우리 아이들 케어하면서 난 집에서 살림하고 살 거야.
음,
이런 스타일은 아니시란 말이야.
네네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2년, 2, 3년 있다가 뭐 어디로 가더라도 홍성에 있든 여기에 있든 있더라도 본인 같은 경우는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음,
움직이게 되고 오늘에 이제 올해 얼마 남진 않았어요. 그래도 몸으로 좀 이렇게 치는 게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꼭 치료 받으시고 남편도 항상 몸 조심하라고 그러시고 그리고 또 부부간에 좀 대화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네네.
왜 그러냐면 같이 붙어 있어도 외로운 사주기 때문에 서로 간에 그렇게 말을 많이 하지는 않는 것 같아. 그냥 애들 문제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떨어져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본인한테는.
음,
서로 간에 아니면 본인이 답답해, 밖에서도 답답한데 집에서도 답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잠시 잠깐 떨어져 있는 것도 괜찮아요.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안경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내년 한 1, 2, 3, 4, 1, 2, 3, 4, 5. 그러니까 전반전이죠. 전반전에 조금 힘들 수 있어.
음,
후반에 갈수록 좀 괜찮을 수 있는데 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조금 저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남자 여기 뭐야, 대주님은 꼭 그 삼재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그거는 내가 왜 그러냐면 지금 몸도 많이 지쳐 있어. 지쳐 있고 낙이 별로 없다 그래요.
음.
오로지 그냥 회사 가서 일하고 나와서 집 가서 또 다 이게 패턴이 똑같아.
네, 맞아요. 집 가면 애도 오고 없어요.
그렇다고 취미생활이 그렇게 특별히 있는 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어디다 대고 떠들 수 있는 성격도 아니야.
네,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 그러니까 전화라도 자주 하시고 서로 이렇게 좀 이렇게 보담아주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뭐 또 궁금한 거 계신가요?
사업은 그렇게 있고. 저희 그 오빠랑 동업, 저기 동업식으로, 아, 어쨌거나 같이 하고는 있는데 저희 오빠는 괜찮은지.
아빠, 오빠?
근데 큰 오빠랑 같이 하고 있는데,
오빠가 몇 살이세요? 오빠도 약간 좀 고집이 있으시죠?
어, 엄청나요.
어? 내가 이걸 주관을 하면 내가 아무리 직원이라도 어쨌거나 형제지만 직원이라도 내가 이거 사업체를 내가 끌고 가야 돼.
어, 맞아요.
어?
네네네.
너는 잠깐 빠져 있어.
음,
어? 내가 사장이야. 이런 식이야.
네네네.
어떻게 보면 내가 월급을 받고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 신경질적인 게 이게 이제 우리 형제 지간에도 이렇게 좀 다툼이 알게 모르게 있단 말이에요.
음, 어, 맞아요.
고집이 있어서 나는 조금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안경 같은 것도 좀 심플하게 예쁘게 이렇게 해놓고 싶은데 본인만의 성향이 있는 거야. 주관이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좀 트러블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고, 그리고 또 여기에 혹시 누가 상나신 분이 계신가요?
맞아요. 네네. 어, 네, 저희 둘째 작은 아버지가.
누가 어디 오빠 쪽이야?
어, 저희, 저 친가 쪽.
아, 본인네 쪽?
네네.
언제 돌아가셨어요?
세 달, 세네 달 됐어요.
그럼 본인들도 갔다 오고 다 이렇게 하신 거야?
네, 저는 못 가고 저희 오빠.
오빠가 갔다 오신 거야?
네네, 갔다 오셨어요.
아, 상문이 자꾸 비쳐가지고.
아, 진짜요? 아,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어쨌거나 같이 동업을 하고 계시니까 사업을 하고 계시잖아.
네네.
오빠도 갔다 왔잖아. 원래는 이렇게 이제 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상문이라는 게 아무리 저기 이제 안 갔다 오더라도 갔다 오셨고, 그리고 직계잖아.
그쵸.
뭐가 됐든 간에 우리 집안이잖아.
네네네. 네.
그런 거는 이제 우리 무속 세계에서 그런 거는 이제 사자 상문을 좀 제끼라고 이제 사업하시는 분 특히나 더욱더 얘기를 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궁금하시면 바로 전화를 드리시면 제가 상담해서 최선을 다해 드릴게요.
음, 어, 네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특별히 뭐 오빠랑은 내가 봤을 때 길게 가지는 않을 것 같아. 막 이렇게 10년씩, 20년씩 같이 동업을 하면서 이렇게 사업을 꾸려 가지진 않을 것 같아.
아, 진짜요?
네네.
오.
아니면 오빠한테 이걸 다 넘기든지.
어, 그러니까 초등학교에 이제 홍성으로 가게 되면 오빠한테 거의 좀 맡기고 저는
그럼 본인은 근데 이 사업체에서 끈을 아예 놓지 않고 왔다리 갔다리는 할 것 같다는 소리예요.
예. 어, 맞아요. 네. 하루 이틀 정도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루 이틀?
아, 그것도 나쁘지 않은 거죠.
그것도 아직 아이들이 어리니까 아이들도 케어를 해야죠.
네네네.
맞아요. 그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오빠한테 이제 그 사업자 변경이 이렇게 올 수 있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오래 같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죠.
아,
어떻게 보면 이제 직원이 되고 오빠가 사장이 되고, 지금에 이제 바뀌어 있는 거죠.
네네네. 음, 음,
그런 형국이 올 것 같아요.
그것도 생각은 해봤어요.
생각을, 아니, 그렇게 될 것 같아.
음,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한번 써보실래요?
두 개.
네. 그리고 또 혹시 이렇게 이제 양쪽으로 시가 쪽이든 본가 쪽이든 외가 쪽이든 이렇게 비셨던 할머니 안 계셔? 자꾸 꽃갈모자가 보이시는데.
계셨다고는, 계셨다고는 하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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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오래돼.
왜 그러냐면 오빠 이제 오빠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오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이쪽 이제 임씨 쪽인 것 같아요.
네, 네네.
이제 이렇게 빌던 할머니가 뚜렷이 계시는 것 같고 왜 그러면 조상덕으로 살으라겠거든.
음, 음,
오빠가 제가 이제 오빠 몇 월생이세요, 오빠가?
그걸 모르겠어요. 어, 어떡하지?
몰라요? 아무튼 간에 이제 조상떡을 먹고 살았는데 참 오빠가 덕이 없어. 인덕도 없어요.
맞아요.
어, 그렇다고 해서 부부 이제 가정이 계신가요 혹시?
네.
아, 가정에서도 크게 덕을 못 보는 거야. 어, 내가 아빠인데, 내가 남편인데, 어, 이렇게 약간 대우를 못 해주고 오히려 이렇게 좀 소외당한 느낌?
음, 음, 아,
이렇게 좀 이렇게 생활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 아무리 그래도 이제 오빠가 속은 깊어요.
음,
속은 깊은데 속에 있는 말을 다 못 내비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괴감이 떨어지는 거야.
아,
그러면서 사업장에 오면은 그 스트레스를 이제 동생한테 푸는 거야.
아, 어,
어? 뭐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푸는 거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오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이제 조상의 덕으로 살으라는 사주가 있어.
음.
이렇게 이제 오빠 같은 경우도 나중에 한번 오셔가지고 사주를 다시 풀어가면서 이렇게 하시고 오빠 혹시 술 드시나요?
아니요, 술은 못 드세요.
음, 술을 안 다행이네. 혹시 술을 많이 드셨던 분 누구야?
술 저희 아버지 많이 드시는데.
아, 그래요? 그 윗대도 계신 것 같아.
그, 예, 술 위에 다 잘 드셨어요.
그래도 좀 뭔지 뭐 오장으로 이렇게 봤을 때 오빠도 좀 정기검진이 필요할 것 같아. 병원에 가서 검사를 좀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어쨌거나 예방 차원이니까 나쁜 거 피해가면 좋은 거니까 그래도 좀 겨울이잖아요.
네네네.
어찌됐든 간에 오빠도 한번 얼굴빛이 약간 검게 나와.
음,
검은스름하게 나와요. 오빠 그 피부톤이 이게 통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몸적으로도 흐름상 좀 이렇게 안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음,
뭐 어디가 특별히 뭐가 걸렸다 이게 아니야. 예방 차원에서 병원에 가서 검사 받고서 이제 이렇게 이제 어디가 아프면 빨리빨리 가야 되는 거예요.
네네.
근데 오빠는 어디가 아프면 크게 뭐 아프다 막 이렇게 말을 잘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아, 안 하는데. 예.
그러기 때문에 동생이니까 가서 오빠 뭐 좀 이렇게 검진 한번 받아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같이 가서 검사를 받으세요.
음,
본인도 지금 하체 쪽으로 그렇게 자궁 쪽으로 뭐가 이렇게 악성 이게 아니라 뭐 혹이 있는 건지 뭐가 이렇게 살짝 비쳐요.
네, 맞아요.
지금 그렇다 보니까 자궁이 자꾸 이렇게 막 이게 내려오고 이렇게 조금 냉하고 염증도 생기고 좀 이렇게 분비물도 나오고 이런 게 있단 말이야.
네. 맞아요. 저 좀 그런데.
그러니까 병원가 치료를 받으세요.
네.
그리고 이사 같은 경우는 올수전은 아니고 올해는 이렇게 이동은 그게 큰 이동은 없어요.
아, 올해는 없어요. 음,
두 분 다 몸 잘 챙기시고 남편분도 좀 이렇게 가끔 전화해서라도 어디 아프냐 물어보시고 지금 몸으로도 많이 지쳐 있는 상태예요.
음, 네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화로 많이 푸시고 전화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해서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푸는 거는 제가 어떻게 전화를, 전화를 드릴게요.
아, 그거는 따로 전화 드리시면 제가 저 전화번호 아까 그 저장을 해놓을게요.
네네네. 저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해주시면 전화 제가 그거 딱 푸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